안녕하세요. 이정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송하의 쏙점입니다. 봄의 햇살이 머무는 곳에는 연초록 생명 빛깔이 여릿여릿합니다. 자연의 생명체와 현상계를 주관하는 굳건한 에너지는 쉼없는 운행으로 이루어지는데 이것을 동양학에서는 도라고 합니다. 도를 또 주역에서는 이름 일양지위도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반드시 일정한 법칙에 따라서 이름 일양이 시간과 더불어 변화하게 하는 이치로 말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생명체는 이러한 천도에 부합하여 받아들이는 것이므로 이것을 덕이라고 합니다. 덕은 득야라 라고 하는데 마치 달이 태양의 빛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여서 둥그런 보름달이 되는 과정을 십오 일로 보고 있는데요. 맑고 깨끗한 직심으로 받아들여서 가득 차있게 쌓아가는 것을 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중지곤괘의 첫 번째 효인 초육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육은 이상하면 겸빙이 지 하나니라 라고 하였는데요. 서리를 밟으면 굳은 얼음에 이르게 되나니라 하는 것입니다. 초육은 첫 번째 음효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밟을 이입니다. 상은 서리를 의미하는데요. 중지곤괘는 음력 시월괘로서 서리가 온다는 상강에서 동지에 이르는 과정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겸빙이란 서리가 내리는 상강절기가 지나면 눈이 내리고 단단한 얼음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점점 추위가 극성을 부리기 시작하는 이때에 자연의 모든 물상은 자취를 감추고 땅속으로 들어가 내년을 기약하는 것입니다. 음이 처음 생기기 시작할 때 더욱 추워지고 더욱 굳은 얼음이 됨을 경계하는 뜻으로 이상겸빙이라는 효사로 나타낸 것입니다. 또 주역의 모든 글은 괘상에서 나오는 것으로 밟을 이는 지괘가 진괘로 바뀌어서 지는 족야라 하듯이 발을 의미하는 괘상이 나온 것이고, 상은 음력 시월괘가 중지곤괘이기 때문에 이때의 자연현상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양은 펼치고 살리고 하는 생하는 작용을 한다면 음은 수렴하면서 숙살, 죽이는 작용을 합니다. 봄, 여름으로 자라고 성장하면 가을, 겨울에는 멈추고 깊이 움츠러들어 내년을 기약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음력 구월 산지박괘와 음력 시월 중지곤괘, 그리고 음력 십일월 지뢰복괘로 이어서 본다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음력 구월이 되면 남아있는 한 개의 양효가 상구효에 머물러 있으며 그것이 산지박괘의 괘상입니다. 이것은 중지곤괘로 땅속 깊이 잘 간직한 모습으로 보이는 것이고, 지뢰복괘는 초구의 양효가 내년을 기다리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중지곤괘의 초육효는 음의 어려움 속으로 들어가는 첫 단계입니다. 중지곤괘의 초육이 변하면 지뢰복이 되는데 괘상으로 보아도 땅속 깊이 양효가 잠장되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효가 위를 얻지를 못해서 중정응비가 이루어지지 않았으므로 녹으면 흔적조차 사라지는 서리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 의미가 미미하다는 뜻을 알려주는 것이고, 하지만 이 힘없는 서리도 때를 얻고 음기가 누적되면 단단하게 굳은 얼음으로, 즉 강건하고 굳은 양의 기상으로 될 수 있는 의미도 포함합니다. 분양받아서 입주해야 되는 아파트가 이천칠 년도 오월에 입주해야 되는 입장인데 기존에 살고 있던 아파트가 매매가 되지 않아서 주역점을 쳐보았습니다. 중지곤괘의 초육효가 동해서 지뢰복괘를 받았는데요. 중지곤괘는 현재 지금의 상황입니다. 중지곤괘에는 단 한 개의 양효도 없는 음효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아, 이것은 매매가 되지 않는 그런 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초육효 자리가 변해서 지뢰복괘가 되었는데, 지뢰복이라는 뜻은 동지를 의미하고 동지라는 것은 입춘을 기다리는 뜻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것으로 해석하였습니다. 또한 상괘의 팔곤지는 오행으로 기토이고 변한 효가 없으니 본괘가 되고, 하괘는 사질뢰로 오행으로 목으로 변해서 변괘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소강절 전법으로 보면 본괘를 변한 괘가 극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고통을 받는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봄에 내놓은 집이었지만 집을 사고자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오지 않아서 마땅한 매수자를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었는데, 때를 놓치지 않으려면 가격을 조정해야 가능해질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시세보다 가격을 많이 내려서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칠 년도 봄에 내놓은 집이 이천팔 년도 입춘 하루 전날에 매매가 되었습니다. 신기한 것은 지뢰복개는 동지를 의미하고 땅속 깊이 양효는 입춘이 되어야 드러나는 새싹과 같은 것인데 그 시기를 꼭 맞추어서 계약이 성사되는 것을 보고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주역점으로 얻은 통변으로 집이 매매되는 긴 시간 동안의 답답함과 가격을 낮추어 받은 재물의 고통은 있었지만 그래도 주역점으로 갈피를 잡고 판단을 세웠으니 마음은 가볍게 가질 수 있었습니다. 점을 치다 보면 좋은 통변을 얻을 수도 있지만 좋지 않은 통변을 받아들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것을 어떻게 해서 피흉축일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운을 따라서 흘러가지만 그 운명의 강에서 노를 젓고 나아가는 것은 바로 자신의 노력 여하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송하의 쏙점은 여기까지입니다.